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과 함께하는 <laughs> 이종진입니다. 네, 오늘 여기 구미 왕산허위 선생 기념관에 나와 있습니다. 아, 이곳은 어, 높은 언덕에 위치하고 있는 그런 부분인데요. 아, 왕산허위 선생 들어보셨습니까? 어, 겨, 대구 경북 지역에서는 그나마 좀 이름이 알려져 있는데 여러분께서 아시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어, 이분은 어, 이제 구한말 또 이제 일제강점기 시절에 또 하야개전 이제 의병 활동하고 또 그렇게 해가지고 좀 독립운동에 좀 앞장선 그런 분입니다. 어, 그래가지고 오늘 이분의 어, 일생을 한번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한번 소개하고자 합니다. 가실까요? 네, 이렇게 들어오면 네, 이렇게 조각상이 있습니다. 아, 이분이신데 오늘 이분의 활동을 여러분께 좀 소개해 드릴게요. 어, 여기 이제 훈장실 있네요. 네, 훈장 받은 부분이 이렇게 있습니다. 건국 공로 훈장증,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 보면 그때 당시의 역사 상황을 이곳에서 보고 있습니다. 항일의병장 왕산허위 선생의 일생과 업적. 네, 구미 임리에서 태어나셨고요. 호는 왕산이고 김해가 본관입니다. 이제 일제에 의해서 명성황후가 시해되고 단발력이 한가하여 일어난 의비, 의미의병 때 선생도 항일의병의 기치를 들게 됩니다. 네, 성주, 강군과 접전, 접전거리 패퇴하였지만 네, 고종 임금의 명에 의해서 네, 의병을 해산하였습니다. 네, 그래서 이곳에 오시면 왕, 그 왕산허위 선생의 그 일대기뿐만 아니라 의병 활동에 대한 부분을 이곳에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네, 여기 보면 뭐 항일군도, 네, 여기 보면 서울까지, 서울 지역, 네, 저렇게 돼 있죠. 아, 서울 진공작전, 일만여 명을 움직인 그런 작전이었는데 아쉽게도 실패하였습니다. 여기 보면 다양한 전시품들이 있어요. 어, 책도 있고요, 운집도 있고, 네, 벽에 걸린 저런 작품도 있습니다. 제가 <laughs> 한문은 잘 몰라가지고 잘 모르겠지만 옛날 이런 자료가 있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에게도 번역되어서 그 뜻을 알고 있습니다. 어, 군복보다는 이제 일반 복장을 한, 네, 이렇게 말을 타고 지휘하고, 네, 일본군과 싸우는 그런 모습이 이렇게 펼쳐져 있습니다.
이렇게 용감하게 싸우는 그런 모습입니다. 동대문, 서울 진공작전 기리기 위해서 동대문에서 청량리 도로를 왕산로라고 지었습니다. 네. 서울에 가면 뭐 테헤란로도 있죠. 네. 이제 판결문과 유서가 이렇게 남겨져 있습니다. 유서에 보면 아버지의 장사를 아직 마치지 못했고 국권을 회복하지 못했으니 충성도 못했고 효도도 다하지 못했으니 죽은들 어찌 눈을 감겠는가, 이렇게 순국하기 전에 남긴 말씀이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네. 네, 여기는 이제 기념관 바깥에 있는 유허비와 그리고 묘가 있는 그런 곳입니다. 또 산책하기 좋은 그런 곳이고, 옆에는 또 어, 짤막하게 축구를 즐길 수 있는 <laughs> 네, 그런 부분도 있는데요. 아, 우리 자라나는 아이들이 그런 아픈 역사를 다시 겪지 않도록 좀 이런 부분이 좀 많이 알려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좀 짧게 한번 살펴봤습니다. 구미 왕산 허위 기념관에 오셔가지고 어, 나라를 생각하는 그런 마음을 한번 배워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다음번에는 또 구미의 다양한 소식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